우리 자분들에게 다시 한번 깊은 소망의 소식을 전합시다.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아멘이십니까? 사실은 오늘은 설교하는 게 참 두려운 때입니다. 우리 원로 장로님의 기도가 얼마나 마음을 울리고, 또 우리 오늘 시온 찬양대가 정말 오랜만에 어, 처음에 딱 예배를 선언하고 시작하는데 뒤에서 화음이 들리니까요, 사실 좀 당황했습니다. 어, 평소에 경험하지 못했던 예배의 순간들, 그리고 우리 예솔이 찬양단과 시온 찬양대가 함께 소리를 높여 주님을 높일 때에 이미 하나님이 이 공간 가운데 영광을 받으셨는 줄로 믿습니다. 어떨 때 보면 아, 이도, 이보다 더 좋을 수 없다는 마음을 또 고백할 수밖에 없는 순간인 것 같습니다. 특별히 여러분, 오늘은 예수 그리스도가 오신 날을 함께 기뻐하며 성탄절 예배를 우리는 드리게 되는 시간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읽은 본문의 내용의 배경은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오셨던, 특별히 말구에서 태어나셨던 장면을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요한복음 사복음서가 있죠. 그래서 어떤 분들은 오복음서가 있다. 네가복음, 이건 있으면 안 되는 복음입니다. 이 네 가지 복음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일생을 너무나 잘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근데 더 같은 관점이 아니라 다른 관점으로 설명하고 있고요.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의 오신 장면이 포함되어 있는 사복음서의 내용이 다 있는 게 아니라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저께 우리가 성탄의 밤, 방구석 크리스마스 이름도 잘 줬어요. 예, 각 가정에서 드리는 그 성탄 성경 퀴즈 대회를 했는데 제가 놀랬습니다. 와, 우리 교회 성도님들의 성경 퀴즈 실력이 탁월하구나. 예상과 다르게 저희 가정이 일 등을 해서 당황스럽긴 했습니다. 저희의 목표는 오 등이었는데 일 등을 해서 또 아낌없이 선물을 내놨습니다. 제가 우리 강 집사님 가정이요, 확실히 그런 은사가 있구나. 작년에 분명히 치킨을 먹고 기뻐했거든요. 근데 이번에 치킨을 못 받는 거예요. 그래서 아, 올해는 아닌가 보다 했더니 마지막 일 등 선물을 싹 가져가시면서 역시 가져갈 분은 가져간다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마가복음과 우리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의 성경 공부를 한 이유가 뭐냐면, 예수님의 오심에 대한 이야기는 마태복음하고 누가복음에서밖에 존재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건 뭐냐면 마태복음이 설명하고 있는 예수님이 오시는 그림과 누가복음이 설명하고 있는 예수님이 오시는 그림이 좀 다릅니다. 마태복음의 배경은요, 굉장히 화려합니다. 헤로데 왕궁에 메시아가 온다는 그림입니다. 시작은 화려하고요, 얼마나 웅장하고 광대한지 모릅니다. 하지만 결과는 어떻게 끝나는지 아십니까? 처절한 살육의 장면이 마태복음에서는 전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과 오늘 함께 읽은 이 누가복음은요, 배경은요 굉장히 초라한 듯합니다. 왜요? 등장인물서부터 목자와 목동들입니다.
예수님이 태어난 장소도 어디입니까? 말 구유입니다. 누추하고 누구도 찾으려고 하지 않는 환경들. 하지만 그곳에 천사의 찬송 소리가 울려 퍼지고, 마치 오늘 여러분이 하나님께 울려 퍼진 그 찬양 소리처럼 하늘에는 영광, 땅에는 모든 사람들을 위한 평화가 선포되고 있습니다. 시작은 초라하지만 마지막은요, 하늘의 소리가 이 땅 가운데 전달되고 있습니다. 만약에 여러분에게 영화, 영화 감독의 모든 권한을 주고 마태복음을 영화로 만든다 그러면, 여러분 마태복음은요 겉은 화려하지만 배경음악은요 굉장히 긴장감 있고 굉장히 힘든 음악이 깔릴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누가복음은요 배경에 대한 내용은 되게 겸손하고 초라해 보입니다. 하지만 배경음악은요 굉장히 따뜻하고 잔잔한 음악이 흘러갈 것입니다. 그러면서 마지막에요, 하늘에는 영광, 이 땅에서 모든 사람들에게 평화가 선포될 때에 웅장하고 장엄한 소리가 오늘 우리 시온 찬양대가 하나님을 향하여 외쳤던 그 소리처럼 웅장하게 온 땅 가운데 퍼지고 있는 그 음성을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근데 저만 상상하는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 이것을 가만히 상상해 보니까 마태복음에서 전달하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가 오신 이야기와 누가에서 전, 누가복음에서 전달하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가 오신 이야기가 너무나 다르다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성탄을 맞이하면서 저는 우리의 시선과 관점을 다시 한번 말구유로 옮겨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팔 절 말씀에 보면 그 지역에서 목자들이 밤에 들에서 지내며 그들의 양떼를 지키고 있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그 천사의 등장에 목자들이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십 절에 보니까요, 천사가 그들에게 말합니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나는 온 백성에게 큰 기쁨이 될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여 준다. 우리 십일 절 함께 선포할까요? 시작. 오늘 다윗의 동네에서 너희에게 구주가 나셨으니 그는 곧 그리스도 주님이시다. 할렐루야. 그러면서 그 목자에게 이분이 주님이신 것을 너희들이 알게 될 것인데 그 알게 되는 표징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십이 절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한 갓난 아기가 포대기에 싸여 구유에 누여 있는 것을 볼 터인데 이것이 너희에게 주는 표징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수요 목양 예배 때 요한복음을 공부하면서 요한복음은 예수님의 기적이 등장하는데 그것은 단순한 기적이 아니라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어떠한 사역을 하실 것이고 그분이 누구신지를 보, 보여주는 표적, 표징, 사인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천사가 목자들에게 찾아왔습니다. 너희를 위한, 너희의 이 세상에서의 너희들의 죄의 문제를 해결할 구주가 탄생하셨다. 근데 그 구주가 탄생했는데 그 구주를 너희들이 보게 될 것인데 그 표징이 뭐라고요? 여러분, 구유에 이렇게 쌓인 누구를 볼 것이라는 것입니까? 아기를 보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그 목자들이 찾아갔을 때 정말로 말구유에 누인 아기를 발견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 말구유가 갖고 있는 의미와 상징성은 무엇일까요? 세상에서 누구도 찾아가지 하려, 찾아가려고 하지 않은 그 낮은 곳, 어렵고 힘든 그곳만을 의미한다고 볼 수는 없을 것입니다. 한번 여러분 상상해 보십시오. 그 당시는요, 가난하고 소외된 자들은요, 말들과 이런 짐승을 키우는 건물을 따로 지을 수가 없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자연적으로 생긴 동굴 안에다가 이 짐승들을 키우고 양육하고, 그래서 그 구유에 음식을 주기 위한 그 구유를 만들어 놓을 수밖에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 이 말구유가 있던 곳은 어떤 곳이냐면 자연스럽게 만들어진 동굴, 그 동굴 안에다가 짐승들과 가축들을 넣어놓고 거기에 여물통을 갖다 놓은 것입니다. 그럼 한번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그 자연 동굴에는 빛이 들어갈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굉장히 어두웠을 것입니다. 또한 그 자연 동굴은 여러분, 환기시설이 안 돼 있기 때문에 거기서 짐승들의 배설물들 또 그 음식물들이 섞여서 그 안에서 나는 그 진동스러운 그 냄새는요, 바깥으로 빠져나가지 못하고 그 동굴 안에 가득 채워져 있을 것입니다. 말 구유를 생각할 때 우리는 너무나 여러분 환상적인 장면을 생각하지만 실질적으로 보면 예수님이 태어나신 그 말 구유는 환상적인 곳이 아니라 어쩌면 빛도 없는 어두움이 가득한 곳. 여러분, 냄새적으로 보면 누구도 들어가고 싶지 않을 정도로 쾌쾌하고 안 좋은 냄새가 가득한 곳이 곧 예수 그리스도가 태어나신 말구유가 있는 곳입니다. 그렇다면 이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여러분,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을 떠난 인생은 결국요, 빛이 없이 그렇게 어두움이 가득한 터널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인생이 이 세상입니다. 여러분, 겉으로는 화려해 보이지만 하나님을 떠난 인생, 죄인된 삶, 그 속에는요, 그 죄로 인하여서 썩어지고 부패되어서 악취가 진동하는 것이 하나님을 떠난 죄인들의 삶임을 깨닫는 이 시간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상이 아무리 화려해 보이고 무언가가 화려해 보인다 할지라도 여러분, 예수님을 떠나고 하나님을 떠난 그 속, 그 속 죄가 가득한 그곳은요, 악취만 진동할 뿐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것을 감추려고요, 겉들도 어떻게 꾸밉니까? 화려하게 꾸밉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곳에는요, 생명이 없는 어두움만 가득할 뿐입니다. 여러분, 그 죄에 대한 그 악취가 진동할 때 그것을 감추려고 수없이 많은 좋은 향수를 뿌려보지만 여러분, 그 악취를 제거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어떤 의미에서 보면 여러분, 우리 안에 예수를 만나지 못하고 하나님을 떠난 죄인된 우리의 삶은요, 아무리 겉은 화려하다 할지라도 그 속은요 썩고 썩어 악취가 진동하는 여러분 현장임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여러분, 빛이 없이 어둠의 터널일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하나님을 떠난 세상이요 곧 그런 세상입니다. 근데 그 모습을 가장 잘 보여주고 있는 곳이 어디입니까? 예수님이 말구에 있는 그 동굴 속일 것입니다. 놀라운 건 무엇입니까? 그 동굴 속으로 여러분 온 세상의 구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오셨습니다. 할렐루야. 그 말구유 같은 죄로 인하여서 썩은 내가 진동하고 어둠이 가득한 그곳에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가 오셨습니다. 그러기에 소망이 있고 비로소 그곳에서 한 줄기 은혜의 빛이 시작되고 있음을 기억하는 오늘 이 시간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 말구에 대한 것을 설명하면서 백주년 기념교회 이천이십일 년 대림절 묵상집에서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당시 외양간으로 사용되었던 자연 동굴은 빛이 들어오지 않는 어둠의 동굴이었습니다. 칠흑 같은 어둠이 겹겹이 쌓여 있는 곳일지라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임하시기만 하면 그곳은 빛의 근원이 될 수 있음을 친히 이 장면을 통하여서 보여주고 계십니다. 또한 외양간 동굴은 통풍이 원활하지 않아 더럽고 역겨운 냄새가 진동하는 곳이었습니다. 주님께서 그 더러운 동굴 속에서 태어나심은 아무리 더럽고 추악한 죄인일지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면 이 세상에 누구보다 정결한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음을 일깨워주는 곳입니다. 가장 냄새나고 가장 어두운 그 동굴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가 오심으로 이제 거기는 사망과 여러분 저주의 그늘이 가득한 곳이 아니라 하늘에는 영광이요 땅에서 기뻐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평화가 선포되어지는 소망의 공간으로 변화되었음을 함께 기뻐하며 선포하는 오늘 이 시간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말구유는요 예수님에게 어울리지 않는 장소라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말구유와 같이 예수님과 어울리지 않는 장소가 또 한 곳이 있습니다. 그 장소가 어디입니까? 십자가입니다. 여러분, 고대 로마 시대 속에서 십자가는 어떤 곳입니까? 가장 극악한 죄인, 죄인 중에서도 가장 무거운 죄를 지은 자들이 죽음을 당할 때 가장 고통스러움을 경험하도록 만들어진 사형제도가 십자가입니다.
근데 예수님은 태어나실 때 어디서 태어나셨습니까? 말구유에서 태어나시고, 죽음을 당하실 때 어디서 죽음을 당하셨습니까? 십자가에서 죽음을 당하셨습니다. 근데 예수 그리스도가 그 십자가에서 죽으심을 당하심으로 인하여서 원래 그곳에 우리가 있었어야 되는데 우리의 죄의 문제를 예수 그리스도가 대신 담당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을 통하여서 이제는 우리에게는 죄가 왕노릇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믿는 자들마다 여러분 죄의 저주 아래 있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생명의 나라로 옮겨진 자들이 되었음을 함께 고백하는 이 시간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에서는 오늘 다윗의 동네에서 너희에게 구주가 나셨으니 그는 곧 그리스도 주님이시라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그것입니다. 말구유도 예수님이 계실 만한 장소가 아니었습니다. 십자가도요, 예수님이 계실 만한 장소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오실 때에 말구유를 통하여서 오셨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죄로 인하여서 어둠과 같은 그 칠흑과 같은 어둠 속에 있는 자들, 여러분, 죄로 인하여서 썩고 썩어서 그 죄의 그 더러움의 냄새가 진동하고 있는 그곳, 그곳에 예수 그리스도가 오셨습니다. 또한 그 죄의 문제 때문에 우리가 죽어야 될 그 십자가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죽으심으로 우리의 구주가 되어 주셨습니다. 오실 때 말구유로 오셨고 죽으실 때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온 인류의 구원자가 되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는 함께 기뻐하며 우리에게 주신 그 영원한 사랑과 그 영원한 평화를 함께 기뻐하며 누리는 오늘 성탄의 이 시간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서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도전하고 싶습니다. 그 지난 시간 동안 코로나로 인하여서 우리의 상황과 삶이 얼마나 힘드셨습니까? 우리가 원하지 않았던 수없이 많은 어려움의 고난의 순간들, 우리의 삶에 찾아오는 그 고통의 순간들 속에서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가 그 칠흑과 같은 어둠 속에 찾아오시는 오늘 이 시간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죄가 가득하여서 썩은 내가 진동한 그곳에 예수 그리스도가 찾아오셔서 여러분의 삶을 정화시키고 거룩하게 하는 오늘 이 성탄의 시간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에게 어울리지 않았던 여러분 그 말구유, 예수님에게 어울리지 않았던 그 십자가, 그것을 통하여서 우리가 정말로 구원을 받은 그리스도인이라면, 그렇다면 여러분, 이 성탄절을 지나가면서 우리에게 또한 하나님이 보내시는 말구유는 어떤 것일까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지라고 하시는 그 십자가는 무엇일까요? 사랑하는 여러분, 정말로 이 성탄절을 우리가 예수님의 구주 되심을 기뻐하는 시간이고 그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구원을 얻었다면 이제 이 성탄의 시간에 이제 예수님이 우리에게 가라고 하시는, 우리가 가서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함으로 어둠을 몰아내고 빛이 비춰지게 해야 할 그곳, 여러분 죄로 인하여서 썩은 내가 진동하는 그 모든 냄새들이 다 떠나가고 거룩하고 성결한 곳으로 만들어야 할 그 말구유의 장소는 어디인지를 묵상하시고, 여러분 이 예배가 끝나고 돌아가는 여러분의 삶의 곳곳마다 어둠의 모든 영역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빛으로 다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죄로 인하여서 악취가 가득한 그곳에 거룩한 그리스도인의 삶으로 여러분 예수의 향기가 진동하는 곳으로 만들어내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 가운데 말구유를 통하여 오셨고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죽으심을 맞이하심으로 우리에게 구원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그렇다면 구원받은 우리도 이제 하나님이 가라고 하시는 어둠이 있고 냄새가 나는 곳이지만 그곳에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기 위하여서, 이 성탄의 기쁜 소식을 선포하기 위하여서 나아가는 우리 사랑교회 성도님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죄가 가득한 그곳에 여러분 나만 안전하면 돼, 나만 편하면 돼, 나만 잘 되면 돼 라고 생각하시면서 살아갈 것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가 희생하고 우리가 죽어야 할 그 곳으로 나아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드러내는 거룩한 성도의 삶을 살아내시는 이 성탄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코로나로 인하여서 개인의 건강과 개인의 경제적인 어려움과 힘겨움 속에 정말로 어둠의 터널 같은 그 삶을 살아가고 있는 분들이 계시다면 오늘 이 성탄절에 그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빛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여러분의 환경 가운데 비춰지는 오늘 이 시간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